모든 질병의 시작은 피의 오염에서 시작된다라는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결국 이 혈액의 상태, 그리고 혈액이 지나가는 혈관의 건강 상태가 건강을 좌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 가장 조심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건강 방법 중에 하나는 이 혈관 그리고 혈액의 건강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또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 그리고 암과 같은 이런 만성질환, 그리고 대사질환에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질병의 공통점은 혈액의 오염, 그리고 혈관 손상 질환으로 더 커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뇌졸중, 뇌경색, 그리고 심근경색도 두려운 질병으로 여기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 질병의 시작은 바로 혈액의 오염, 혈관 상태의 건강 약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치매나 알츠하이머, 파킨슨 같은 뇌 질환을 또 굉장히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역시 이 질병의 시작도 혈관 질환, 혈액의 건강 상태로부터 시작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많은 분들이 언제 걸릴지 몰라서 3개월, 6개월, 또 1년마다 주기적으로 건강을 체크하는 바로 암입니다. 여러분, 암도 역시 혈액의 오염과 혈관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은 단순하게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뇌심혈관 질환, 치매, 알츠하이머, 암 이렇게 외적으로 드러나는 많은 질병을 두려워하기 이전에 나의 혈액의 건강 상태가 어떠한지, 혈관의 건강 상태가 어떠한지 좀 더 근본적인 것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하루 동안 생활했던 나의 삶의 방식이 혈액의 건강은 좋게 했는지, 또 혈액순환은 좋게 했는지, 혈관을 탄력 있게 만들었는지 이것을 점검하는 것이 많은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혈관 건강, 혈액 건강 꼭 신경 쓰시면 좋겠습니다. 왜 많은 분들이 혈액에 문제가 생기고 혈관이 손상되는 걸까요? 가장 심각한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당 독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 남아도는 당분이 단백질이나 지방과 결합이 되면서 불필요한 성분으로 변한 상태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지나치게 당분이 많은 식사 습관 때문입니다. 당분은 우리 몸에 당연히 필요한 에너지원입니다. 포도당은 우리 몸 전체 에너지의 약 60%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사용하는 중요한 에너지원이죠. 그런데 우리가 먹는 식사 패턴을 통해서 이 당분이 지나치게 많이 섭취가 되고 있습니다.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의 주 원인도 지나친 당분 섭취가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너무 지나치게 쌀이나 밀과 같은 녹말 음식을 많이 먹을 때, 또 액상 과당이나 가공식품 등에 섞여 있는 설탕, 지나친 당분들을 많이 먹게 될 때 우리 몸에는 이 잉여 당분이 몸에서 독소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완전 소화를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완전히 소화되고 완전히 연소돼서 몸에 들어온 에너지원들을 다 사용하는 그 상태가 몸에 남아도는 찌꺼기 성분들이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몸에 남아도는 이러한 당분과 결합된 단백질과 지방 성분들은 당 독소로 변해서 우리 몸에서 각종 세포와 혈관이나 조직을 계속 공격하는 성분이 돼버립니다. 우리 몸은 독소를 가만둘까요? 이 독소를 절대 가만두지 않습니다. 왜? 생명을 유지해야 되니까. 이 독소를 우리 몸에서는 없애려는 작용을 하는데요. 바로 없애려는 작용이 염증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면역 반응의 결과 생기는 염증인 거죠. 없애는 것을 면역, 없애면서 일어나는 다양한 증상들을 염증이라고 합니다. 당독소도 몸에서 없애려고 하다 보니까 백혈구가 어떻게든 포식작용을 하고 처리를 하는 과정 중에서 혈관벽에 쌓이기도 하고 온몸의 조직 곳곳에 축적되는 그런 쓰레기들을 만들어냅니다. 당독소로 인해서 생기는 염증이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기도 하고 여러 세포들을 손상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고지혈증이나 고혈압이나 당뇨병 모두 이 지나친 당독소로 인해서 지방으로 바뀌기도 하고 혈액이 끈끈해져서 혈압을 높이기도 하고 인슐린에도 문제가 와서 당뇨로 진행되는 이러한 공통적인 질병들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당독소, 우리 몸에 지나치게 당분이 쌓이지 않는 식사법 반드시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활성산소입니다. 활성산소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우리 몸은 산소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하루 일정량의 활성산소는 늘 만들어집니다. 산소가 대사가 되면 이산화탄소로 내보내면서 그 중에 약 2%는 활성산소로 변합니다. 그런데 이 활성산소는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적정량의 활성산소는 세균이나 바이러스, 곰팡이 같은 몸에 불필요한 이물질들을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문제는 지나치게 많이 생긴 활성산소입니다. 이 지나치게 많이 생긴 활성산소는 없애야 하는 세균 바이러스뿐만이 아니라 정상적인 세포, 백혈구나 우리 몸의 혈관세포나 여러 세포들을 공격하기도 합니다. 세포가 바로 손상이 되죠. 또 지나치게 많은 활성산소는 세포막을 계속해서 공격하고 세포막이 딱딱해지고 제대로 된 기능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 몸의 세포막은 막투과성이라는 것이 있어서 산소와 영양소가 세포 속으로 잘 전달돼야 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입을 막아버리면 음식을 먹지 못해서 생명을 유지할 수 없는 것과 똑같아요. 세포막이 손상됐다는 것은 입안이 헐거나 입에 문제가 생겨서 음식을 먹지 못하는 상태와 똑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포막을 활성산소가 손상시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활성산소가 지나치게 생기지 않게 노력을 해야 됩니다. 다행히도 우리 사람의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항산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항산화 효소라고 할 수 있는데요. SOD나 글루타치온, 카탈라아제 같은 자연스럽게 없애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항산화 효소나 시스템도 계속 나쁜 음식만 먹게 되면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활성산소가 지나치게 많이 쌓이지 않도록 노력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당독소와 활성산소를 막기 위해서는 어떤 음식을 조심해야 되고 또 어떤 성분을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당독소와 활성산소가 많이 있는 음식이 바로 혈관을 손상시키는 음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혈관 손상을 빠르게 무너뜨리는 음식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젊은 분들이 매우 좋아하셔서 좀 충격을 받을 수 있는데요. 바로 치킨, 피자 같은 기름에 튀긴 탄수화물이 많이 있는 음식입니다. 특히 치킨 같은 음식은 튀길 때 확인하기 어려운 그런 기름을 사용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가 먹은 치킨이 방금 갓 짜낸 좋은 기름으로 첫 번째 튀겼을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는 않잖아요. 염증을 많이 유발하는 그런 기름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치킨이나 길거리에 튀긴 음식들, 그런 음식들을 많이 드시게 되면 빠르게 우리 몸은 염증 반응이 늘어나게 됩니다. 또 탄수화물도 많아지게 되니까 제가 당독소가 많이 생기는 게 위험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바로 이 당독소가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또 습관적으로 먹는 빵이나 과자나 케이크나 또 밀가루 음식이나 라면, 국수, 우동 같은 이런 음식을 너무 지나치게 많이 먹게 되면 당독소가 굉장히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나치게 많이 섭취하는 동물성 포화지방입니다. 맛있는 고기로 이제 꽃등심을 많이 이야기하는데요. 하지만 이 꽃등심은 자연스럽게 생긴 부위가 아닙니다. 소는 움직이면서 당연히 근육 사이사이에는 기름이 안 껴야 정상이에요. 그런데 소가 움직이지 못하게 멈춰져 있다 보니까 근육 사이사이까지 지방이 끼게 되는 거죠. 건강한 상태의 부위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근육과 사이사이 생긴 지방들은 사람의 몸에 와서 혈액을 탁하게 만듭니다. 고기를 드실 때는 수육이 좋다라는 말을 들어보셨잖아요. 물에 삶게 되면 지방이 제거되고 살코기만 있게 되다 보니까 지방이 많은 고기에 비해서는 좀 더 안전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소나 돼지나 닭이나 이런 동물들은 사람의 체온보다 더 높습니다. 사람보다 체온이 높은 동물의 고기를 먹게 되면 보다 상대적으로 체온이 낮은 사람의 몸에 들어왔을 때 쉽게 굳어버립니다. 쉽게 굳는 것은 좋은 걸까요? 우리 몸에서는 잘 분해되고 쪼개져서 영양만 흡수되고 독소는 배출되는 것이 좋은 건데요. 굳어버린다는 것은 그만큼 소화도 잘 되지 않는 형태로 바뀝니다.
제가 소화불량은 독이다 늘 말씀을 드리는데요. 소화되지 않은 찌꺼기가 혈관 상태, 혈액 상태를 끈끈하고 건강하지 않은 상태로 만들기 때문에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동물성 포화지방이 많은 고기를 먹을 때, 그리고 사람보다 체온이 높은 동물의 이 살코기를 드실 때는 최대한 소량만 드시는 것, 그리고 좀 안전하게 삶은 형태로 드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우리가 늘 또 쉽게 접할 수 있는 밀가루나 액상 과당이나 당분이 나도 모르게 많이 섞여 있는 그런 가공식품들은 반드시 당독소와 활성산소를 모두 다 함께 증가시킨다는 것을 꼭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또 활성산소가 많이 증가하는 나쁜 습관들로는 과식하는 습관, 또 뷔페식같이 복잡한 음식을 많이 먹는 습관, 과음하는 습관, 또 운동도 지나치게 많이 할 때 활성산소가 많이 생길 수 있다는 것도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혈관 건강, 혈액의 건강을 위해서는 당독소와 활성산소, 또 이것이 많이 유발될 수 있는 음식들을 조심하시면서 우리 혈액의 건강, 혈관 건강을 꼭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